안녕하세요. 간지나는 언니예요. 봄이 성큼 다가온 날씨에 패션 코디를 하다보면 떠오르는 아이템 스카프가 있습니다. 또한 제일 중요한 팁은 목의 주름을 가리기 위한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친구들 모임에도 아는 지인 모임에도 나의 모습이 좀 더 돋보이고 싶은 건 여자들의 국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스타일의 개성을 더할 수 있는 유용한 여러가지 스카프 활용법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요즘 검색어 1위는 명품 스카프인 것 같습니다. 많이들 찾아보시고 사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스카프 순위를 살펴보자면 1위는 단연 디올 제품이고요. 2위는 구찌, 3위는 루이비통, 4위는 버버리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디올 제품과 버버리는 제일 많이 찾으시는 제품이신 것 같아요. 그리고 착용하셨을 때 패션과의 거리감이 제일 없는 명품 스카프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소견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고 개인 취향 또한 다르시니 영상 보시고 참고만 해주세요. 첫 번째 스카프 착용 방법은 제일 많이들 하시는 그냥 편하게 목에 두르기입니다. 가장 일반적인 사용법 중 하나입니다. 스카프를 목에 감거나 두르는 것만이라도 스타일을 돋보이는 방법입니다. 다양한 방식으로 둘둘 말아 루프를 만들어 감아보거나 단순히 길게 두르는 것도 가능합니다. 제일 편하면서도 멋스러움까지 만들어주는 방법입니다. 예전에는 스카프가 목에 두르기만 하는 패션이었다면 요즘 멋을 안다는 언니들은 스카프를 머리에 묶어서 헤어밴드나 헤어 액세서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머리 둘레에 감거나 머리카락을 묶을 때 헤어 액세서리처럼 활용하고 있답니다. 또한 모임에서 스카프를 풀러서 가방 안에 넣어놓기보다는 가방에 손잡이나 끈에 묶어서 포인트를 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가방의 색이나 디자인에 맞춰 스카프를 선택하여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손목에도 스카프를 묶어 팔목을 감싸거나 액세서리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색상이나 패턴이 돋보이도록 손목에 스카프를 묶어보세요. 이외에도 스카프의 활용법은 상상력과 창의력에 따라 무한합니다. 자신만의 유니크한 스타일링을 찾아보고 다양한 방법으로 스카프를 활용하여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스카프 효과라는 용어는 일반적으로 여러가지 옷이나 액세서리를 함께 조합하여 새로운 스타일이나 분위기를 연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스카프는 이러한 스타일링에 매우 유용한 액세서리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조로운 의상에 생기를 불어넣기 위해 밝거나 대비되는 색의 스카프를 선택하세요. 예를 들어 기본적인 흰색 셔츠나 다크톤의 재킷에 화려한 색상의 스카프를 매치하여 룩에 활력을 더할 수 있습니다. 단색 의상에 패턴이나 프린트가 있는 스카프를 더해주면 스타일의 다양성을 더할 수 있습니다. 스트라이프, 동물 프린트, 꽃무늬 등 다양한 디자인의 스카프를 활용하여 룩에 화려함을 더할 수 있습니다. 너무 화려하다고 해서 주얼리를 안 하시는 언니들도 계시는데요. 스카프와 어울리는 주얼리 즉 링귀걸이나 진주 귀걸이를 선택하여 룩을 완성하시면 더욱 멋있고 귀티나는 패션이 되실 거예요. 금속 장식이 있는 스카프링도 추가하거나 스카프와 어울리는 목걸이나 팔찌를 선택하여 스타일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스카프는 그 자체로도 스타일을 완성하는 중요한 액세서리이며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스타일과 취향에 맞게 스카프를 선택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하여 새로운 룩을 연출해보세요. 오늘 영상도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을까요? 다음 영상도 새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멋지고 간지나는 언니는 그냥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조금씩만 바꾸시면 지금보다 더 멋진 언니들 되실 거예요.